두 번째 사연은 남학생이 보내줬네. 안녕, 난 중학교 삼 학년이고 여자친구와 연애한 지 사십육 일 된 안경남이라고 해. 닉네임에서 알 수 있듯 난 안경을 쓴 평범한 남학생이야. 별명은 성시경. 키도 크고 덩치도 좀 있어서 여자애들이 그렇게 불러. <laughs> 이거 좋은 건가? 하여간 나 태어나 처음으로 여자친구가 생겼어. 같은 영어 학원에 다니는 친구인데 회화 수업 때 이것저것 서로 물어보고 하다가 좋아졌지. 그러다 얼마 전 평상시와 마찬가지로 영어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내가 용기를 내서 이렇게 말했어. Will you be my girlfriend? 아, 오글오글! 지금 생각하면 좀 창피하지만 그 애가 yes라고 말해줘서 나 엄청 행복했어. 요즘도 엄청 좋아. 그의 얼굴만 봐도 가슴이 두근두근해. 근데 문제는 여자친구가 스킨십 하기를 꺼려한다는 거야. 그렇다고 내가 뭐 억지로 막 뽀뽀를 하려고 한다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야. 그냥 예쁜 손을 한 번만 잡아보고 싶은데 내가 손을 잡으려고만 하면
아, 근데 날이 많이 덥네. 아, 니네도 곧 시험이랬지?
등등 다른 얘기를 꺼내면서 말을 돌려. 나 말이야, 신체 건강한 건전한 남자로서 여자친구랑 손잡고 거리를 거닐고 싶어. 이 소박한 소원 어떻게 하면 이루어질 수 있을까?
Brother, will you be my 평생 호구?
왜? 평생 호구도 영어로 해보지? 어?
음, 평생은 forever? 호구는 뭐라고 해야 되지? 오빤 평생 나한테 맞아줘야 되니까. 아, 샌드백! Forever 샌드백! 어, 좋다 이거!
야, 됐거든?
<laughs> 암튼 사연 준 안경군 진짜 귀엽지 않아? 영어로 프로포즈라니, 꺄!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
넌 영어로 하면 못 알아들을걸. Forever. 스펠링이나 알까 몰라.
Hey, forever 샌드백! 좀 맞자!
아, 됐거. 아이, 포악한 동생 녀석 forever 솔로나 되라 이거.
뭐?
어, 아니 아니 아니야. 안경군 사연 참 귀엽다고.
솔로가 뭐 어쩌고 한 것 같은데.
음.
뭐 넘어가 주지. 근데 여자친구가 스킨십을 싫어해서 고민이라잖아. 이거 어떡하지?
글쎄, 내 생각인데 말이야. 손잡기를 싫어한다기보다 조금 쑥스러워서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음, 그럴 수도 있겠다. 사귄 지 아직 두 달도 안 됐다고 했지?
어, 내 남자친구라는 느낌이 완전히 들진 않았을 거야.
맞아, 맞아. 그래서 더 피하는 걸 수도 있겠네.
음.
아, 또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안경군이 어떤 식으로 여자친구 손을 잡으려고 했을까 하는 거.
아직 어색한 사이인데 안경군이 긴장해서 손을 잡으려고 하면 괜히 역효과가 날 수도 있겠지?
그래, 자연스럽게 잡는 게 좋을 것 같아.
응, 게임 같은 거 하다가 슬쩍 터치한다거나 같이 운동하면서 자연스럽게 잡는다던가.
아, 그리고 이건 예전에 내가 드라마에선가 본 건데 남자가 예고를 하는 거야.
응?
나 우리 사귄 지 백 일 된 날 뽀뽀할 거다.
어?
뭐 안경군의 경우엔 손잡기가 되겠지?
예를 들면 이번 주 일요일에 너 손잡을 거다. 이렇게?
응, 응, 응. 그렇게 예고를 하니까 여자가 괜히 더 떨려하고 그러더라고. <laughs>
어, 아이디어 좋네. 사연 준 안경군, 사귈 때도 조금 특별하게 영어로 말을 했잖아. 손 잡는 것도 남들이 하는 방법 말고 조금 특별하고 귀엽게 다시 한번 시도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꼭 성공하라고!